가정의 달 전국적으로 동행축제가 진행 중입니다. 오월 한 달 동안 온누리상품권 환급과 카드 할인 등 알뜰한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더 알차게 동행축제를 즐길 수 있는 방법을 김지희 기자가 소개합니다.
오십 년 가까운 역사를 가진 서울 중랑구의 대표 전통시장 우림시장입니다. 중랑천과 먹자골목을 끼고 있는 상권 중심지로 장을 보는 손님들로 활기를 띱니다. 가정의 달인 오월, 전국적으로 동행축제가 한창 진행되고 있는데요. 온누리 상품권 환급부터 카드 할인 등 다양한 혜택과 이벤트가 마련됐습니다. 동행축제는 소상공인과 중소기업의 판매 촉진을 통해 내수 진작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를 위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해 전통시장, 상점가 등으로 유입을 유도합니다.
또 오시면 또 시장 구경도 하고 또 어, 주부들은 오면 또 눈에 띄면 가족들 좋아하니까 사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점이 좀 좋은 것 같아요. 축제하고 이러면. 어. 상품권을 가지고 어, 사시는 분들이, 구매하시는 분들이 현금보다는 조금 많이 구매를 해. 어, 많이 사, 대량으로 사다 보니까, 어, 상품권이니까, 어, 그냥 현찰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많이 구매를 하는 그런 게 있어서 상인분들한테 더 좋은 것 같아요.
동행축제 기간 동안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누적 오만 원 이상 결제하면 경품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총 이천이십오 명에게 온누리 상품권이 경품으로 지급되며 일 등 이백만 원, 이 등 사십만 원 등이 주어집니다. 이외에도 구월까지 온누리 상품권 십 퍼센트 환급 행사가 이어지고 카드사별 청구 할인 등이 제공돼 소비자들의 알뜰한 소비를 유도합니다.
저는 같이 소비자나 판매자나 같이 좋을 수 있는 거구나라는 생각이 이름에서 제일 많이 느껴졌거든요. 동행이라고 해서. 그래서 더불어 살아가는 사회니까 또 서민들은 더불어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
동행축제는 전통시장뿐만 아니라 온라인 쇼핑몰과 지역 상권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지마켓, 오아시스 등 사십 개 온라인 쇼핑몰에서는 만 오천 개 중소기업 및 소상공인 제품을 소개합니다. 상생기획전과 라이브커머스 방송을 통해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판매합니다. 전국 열여덟 개 지역에서는 지역 축제와 연계한 특별 판매전이 개최되고 중소기업 제품 전용 판매장과 중소 슈퍼마켓 이백 곳에서도 제품 할인이 이어집니다.
공공배달앱을 이용한 뒤 포토 후기를 작성하거나 동행축제 카카오톡 채널을 추가하면 참여할 수 있는 이벤트도 진행 중입니다. 백년가게, 골목형 상점가 등 가맹점과 함께하는 카드사별 청구 할인과 쿠팡, 카카오, 배달의 민족 등 입점 소상공인의 제품 특별기획전 및 할인도 제공됩니다. 이 밖에 동행축제 관련 소식과 자세한 혜택 정보는 동행축제 홈페이지 또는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뉴스온 김지희입니다.